합독하시겠습니다. 선지자가 이르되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한 이시여, 주께서는 만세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니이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기 위하여 그들을 두셨나이다. 반석이시여, 주께서 경계하기 위하여 그들을 세우셨나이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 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차마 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사람을 바다의 고기 같게 하시며 다스리는 자 없는 벌레 같게 하시나이까? 그가 낚시로 모두 낚으며 그물로 잡으며 투망으로 모으고 그리고는 기뻐하고 즐거워하여 그물에 제사하며 투망 앞에 분향하오니 이는 그것을 힘입어 소득이 풍부하고 먹을 것이 풍성하게 됨이니이다. 그가 그물을 떨고는 계속하여 여러 나라를 무자비하게 멸망시키는 것이 옳으니이까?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아멘. 유다는 아, 유다의 불의, 그는 하박국은 유다의 이 불의를 왜 심판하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항의를 했습니다. 근데 하박국은 내가 심판할 것이다. 근데 갈대아를 통해서 임할 무시무시한 심판의 선고를 듣고 난 후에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또 항의하는 겁니다. 하나님, 심판하시는 것은 맞는데 유다 백성이 아무리 죄를 많이 지었다 할지라도 유다 백성보다 훨씬 더 악한 갈대아를 통해서 심판하시는 것은 이게 맞지 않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또 항의를 합니다. 먼저 그는 여호와는 만세전부터 계신 자신의 하나님이시며 언약을 결코 어기지 아니하시는 거룩한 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갈대아를 세우시면 자신들을 위한, 자신들을 이제 죽이기 위한 징벌이 아니라 심판과 경계를 주기 위한 징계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심판이라는 것은 그릇된 것을 제거하는 것이고 경계라는 것은 바른 것을 정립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서도 하박국은 정결하신 눈을 가지사 악과 패역을 차마 보지 못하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래도 갈대아보다는 덜 악한 유대를 징계하십니까? 음, 그것은 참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제 이런 뜻이죠. 그렇게 이제 항의하는 거죠. 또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을 그 갈대아 사람들은 그물로 고기 잡듯이 막 잡아가지고 학살하고 열국 백성들을 주권자를 잃은 곤충처럼 그냥 막 무자비하게 멸망시키는 자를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용납하실 수가 있으십니까? 악을 참아보지 못하시고 정결하신 하나님께서 그 악한 자들, 악해도 보통 악한 자가 아닌 이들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인간을 갖다가 막 곤충 잡아대듯이 파리 잡듯이 바퀴벌레 잡듯이 그냥 막 죽, 죽이는 그런 악한 자들을 통해서 어, 심판하신다. 즉 하나님은 지금 막 완전히 멸망시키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심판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바로잡는 것, 어, 그런 음, 그렇게 하기 위한 것인데 그들은 바로잡는 사람들이 아니라 완전히 그냥 인간을 그냥 멸종시키듯이 그냥 막 벌레 잡듯이 물고기를 그물 뭐야 이렇게 낚시로 잡아 하듯이 막 재미삼아 막 이렇게 죽이고 학살하는 자들인데 그들을 통해서 심판하신다니요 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제 항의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이제 나를 돌아봐야 될 것은 내게 허락된 일들이 어떤 있습니다. 이해되지 않고 하나님 이건 너무합니다. 내 인생에 이런 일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다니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에, 나를 죽이시려고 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징계하셔서 나를 바로잡으시고 나를 때리시되 나로 정신을 차리라고 때리시는 것은 괜찮지만 이거는 나를 죽이려고 하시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우리도 하박국처럼 어, 항의하는 예, 그런 적은 없었는지, 또 우리는 앞으로 어떤 이해될 수 없는 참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하나님이 나를 버리시는가, 어, 나를 멸망시키려고 하시는가, 우리는 그렇게 오해하지 말고 예, 하나님께서 그 속에도 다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으시고 하나님의 깊은 오묘하신 깊은 뜻이 계심을 믿고 우리는 그 이 장에 넘어와서 주님이 대답하시는 것처럼 때를 기다리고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언약을 지체 없이 지체되는 것 같으나 때가 되면 지체 없이 이루시라는 것을 믿고, 이 하박국 전체의 이제 주제를 먼저 말씀드리면 우리가 알고 있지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상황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그 상황을 처리하시는 방법은 더 이해가 되지 않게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럴지라도 의인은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이 이해되지 않을지라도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반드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하나님은 불의를 행하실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언약을 이루신다는 것을 믿고, 지금은 비록 모든 것이 모순돼 보이고 불합리해 보일지라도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기다리고 바라보고 기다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항의를 마친 하박국은 자기가 파수하는 성루에 올라가서 하나님께서 그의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해명하시는지 물러서지 않고 기다리고 바라보겠다고 말합니다. 성루라는 것은 파수꾼의 직무를 수행하던 성벽에 이제 파수대인데 아마 그는 그 일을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심을 믿었기 때문에 이 풀리지 않는 의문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더 나아갈 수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내가 항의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기도 속에서 항의하는 거죠. 뭐라고 대답하실 것이다. 응답을 기다림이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의 기대대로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판에다가 분명하게 서판에다가, 옛날 서판이 어떻게 생겼는지 자세히는 알 수 없지만 거기다가 새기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이 장 이 절에서. 그러면서 그 계시의 말씀은 정한 날이 되면 응할 것인데 절대 거짓이 없을 것이라고 보증을 하셨습니다. 삼 절, 이 장 삼 절 상반절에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계시는 정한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시 한번 이 말씀이 지체되지 않고 때가 되면 반드시 성취될 것이다. 반드시 응할 것이라고 하시면서 비록 더딜지라도, 사실 하나님이 더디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인간 편에서 볼 때 더디게 이루어지는 것 같죠. 그래도 기다리라. 정한 때가 있다. 근데 그때가 가장 좋은 때입니다. 왜 하나님 빨리 안 해주십니까? 우리가 다 멸망할 것 같고 악이 이렇게 의를 집어삼키는 것 같은 이런 때를 하나님 막 방관하시는 것 같고 하나님께서 지체하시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정한 때, 그때가 사실은 가장 좋은 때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서 기다리고 바라보아야 할 명백한 이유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혼란스러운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번뇌하고 항의하고 하나님 앞에서 논쟁하는 대신에 하나님, 제가 기다립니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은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지금 이루어졌으면 나는 좋은 것 같아도 그건 내 생각이고, 하나님이 가장 지혜로우시고 하나님이 가장 전지전능하시기에 하나님이 가장 우리에게 합당하고 좋은 때 이루실 줄 믿습니다 하고 우리는 인내하고 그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그 성품을 의지하면서 바라보는 것. 그래서 우리는 지금 나라가 혼란스럽습니다. 지금 우리 개인적으로나 가정적으로나 우리 사회나 모든 우리에게 어떤 혼란스럽고 불합리해 보이고 모순돼 보이는 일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야권 민주당이 힘을 가지고 폭주하는 것 같아도 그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결국은 하나님이 가장 의롭게 공의롭게 처리하시고 궁극에는 하나님께서 불의를 끝내시고 하나님께서 의를 세우실 것을 믿고 그것이 더디 이루어지는 것 같을지라도 우리는 의인으로서 기다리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